열혈 근두운 레이스!
어? 어?
가자! 하요! 오호!
다들 열심이군. 하긴 나 같은 천재가 아닌 이상 열심히 노력해야만 되겠지. 에? 그러고 보니 타오가 안 보이네? 이 녀석 또 늦잠인가? 정말 구제불능이로구만. 능력이 안 되면 노력이라도 해야지.
얘들아, 안녕.
타오, 너 정말 잘 탄다.
자네 정말 엄청나게 늘었구만.
포리, 포리.
야, 타오!
안녕, 슈잉.
너 감히 이 슈잉님의 고귀한 뒤통수를 쳤다.
하하! 여러분 안녕. 그런데 슈잉은 어디 있지?
뒤에요.
에? 슈잉! 칠칠치 못하게 넘어졌나 보구나. 이리 오너라. 자, 오늘은 근두운을 이용한 실전 연습을 하겠다. 이름하여 근두운 레이스!
어떻게 하는 건데요?
글쎄.
간단하게 말해서 근두운 빨리 타기 시합이지. 그럼 경기에 앞서 규칙을 말해주겠다. 우선 4명씩 두 팀으로 나눠서 순서대로 한 명씩 근두운을 타고 경주를 한다. 즉, 4번의 대결에서 많이 이긴 쪽이 승리한 걸로 하는 거지. 목표는 저기 신선봉이 보이지? 저 신선봉을 돌아서 오는 거다.
재밌겠다. <laughs>
다른 규칙은 없는 겁니까?
아하! 그걸 말 안 했군. 다른 규칙은 없다.
네? 그럼 상대방을 방해해도 된다는 말인가요?
그렇지.
그건 무사도에 어긋나는 비겁한 짓이라 생각이 되옵니다마는.
신선이 근두운을 탈 때는 멀리 여행 갈 때도 있지만 요괴들을 잡을 때에도 중요하게 사용된다. 대부분의 요괴들이 도망을 치면서도 온갖 비겁한 술수를 부리기 때문에 여러분은 미리 이에 대비해둘 필요가 있지.
요괴?
나도 소시적에 요괴를 잡을 때 근두운의 도움을 많이 받았거든.
우와.
요괴 퇴치야말로 사나이의 갈기!
그럼 다른 선생님들도 모두 요괴를 잡아보셨나요?
물론이지. 모두 신선계에서 용감하기로 명성이 자자한 분들이셨단다. 그 중에서도 바오 선생님과 그리피 선생님은 최고라고 할 수 있지.
자, 그럼 홍팀은 타오, 무무, 샤오밍, 보리. 청팀은 슈잉, 뚱팽, 홀팽, 키키. 자, 그럼 대진표를 보여주겠다. 그럼 첫 번째 주자는 무무와 키키.
잘해라, 키키.
호호, 너무 세게 하진 않겠네. 하지만 사자도 먹이를 잡을 땐 최선을 다하는 법.
출발!
<laughs> 나를 원망 말게, 친구. 아우!
안 돼!
미꾸라지처럼 잘도 피하는군. 하지만 이번엔 어림없을 거야. 아자! 최후의 일격이다. 아뇨! 이런, 우와, 아이고, 이거 뭔다. 비겁하게 기계를 쓰다니. 아이고,
미안. 이 방법밖에 없었어.
우와, 아이고, 아이고.
저건 로봇팔이잖아. 도구를 써도 인정이 되나요?
그럼
이보게나, 이거 놔주시게. 치사하네.
키키 승!
잘했어, 키키.
그럼 다음 주자는 보리와 홀팽. 출발!
엄청 빠르다.
저래서 상대가 안 되겠는데.
이로써 우리 팀의 우승이 확정되는 건가?
<laughs> 그냥 이기면 재미없지. 시원하게 아이스 꽁꽁 발사! 야! <laughs> 명중이다. 어? 슈잉 아니야. 슈잉이 왜? 얼음땡! 아유, 슈잉, 아니, 넌 줄 몰랐어, 난.
보리, 보리.
응? 보리!
예?
잘했어, 애썼네. 내가 고생이 많다.
보리 승!
정말.
다음 주자는 샤오밍과 뚱팽.
난 아직 근두운은 잘 못하는데.
나도.
출발!
뚱핑, 너 먼저 가.
아니야, 샤오밍 너 먼저 가.
에휴, 도대체 앞으로 가기는 하는 거냐?
우와, 그러게 말일세. 무슨 정지화면 같구만. 우와.
와, 도착했다.
나도.
어? 너무해. 일어나세요.
응.
저희 도착했단 말이에요.
응, 힘들어서 혼났죠.
그래, 니들이 수고가 많다. 두 사람은 무승부예요. 다음 주자는 타오와 슈잉.
화이팅!
꼭 이겨야 하오.
출발!
지금 막 근두운 결승 레이스로 출발한 귀공자 슈잉과 시골소년 타오.
네, 이 경기는 보나 마나겠네요.
나 먼저 간다.
아브라카다브라, 아브라카다브라.
저거죠, 자연마법 1탄 지옥의 화염.
역시 멋지네요.
와! 채! 아이, 잘 또 피하는군. 그럼 이건 어떠냐?
가다라, 봐! 자연마법 제2탄 전설의 100만 볼트 전기.
아, 무서워요.
어짜, 어짜. <laughs> 하하하하.
시골 소년 타오 생쥐처럼 이리저리 잘도 피합니다.
샘지네요.
생각보다 잘들 타는 건 그래.
오, 굉장합니다.
보리?
이번에 제대로 도와주고 우리 점수 좀 따자고.
그러자. <laughs> 맛있는 거 얻어먹어야지. 얼음 미사일 발사!
얼음 미사일 발사!
응? 어? 지금 마법으로 공격하면 양동작전이 되겠지. 아브라카다브라. 또 뭔가 꾸몄군. 좋아. 아브라카다브라, 아브라카다브라, 아브라카다브라. 에이? 뭐야? 으아!
자, 타오가 이겼으니 타오팀 승!
분하다.
자, 여러분, 오늘 어땠어요? 재미있었나요?
네!
근두운을 자유자재로 다룬다는 것은 어떤 상황에서건 신선에게 있어 아주 중요한 거란다. 앞으로도 연습을 게을리하지 않길 바래요. 알았지요?
네!
그럼 수업은 여기까지.
와!
<laughs> 뭔가 잊어버린 것 같은 느낌인데? 신경과민인가?
으아, 참! 뭐야 또. 또 나만 두고 모두 가버린 거야.
저런 저런, 모두 또 슈잉을 잊어버렸나 보네요. 하지만 슈잉이 잔꾀만 부리지 않았어도 이런 일은 없었을 텐데 우리 친구들 생각은 어때요?
으아, 참!